여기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죠. 화면이 커져라. 잘하라 잘하라 화면. 오케이. 아, 시험지 만드느라고 시간을 조금 요했어. 잘 보이죠? 네, 시험지 똑같이 만들어놨는데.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부분인데요. X세제곱의 계수가 1인 3차식이래요. 그러면 맨 앞에 x세제곱으로 시작할 거야. 이 얘기도 아까 똑같이 했어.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근데 문제에 보니까 P1이 1이랍니다. P2가 2예요. P4가 3이고. 자꾸 바뀌고 있잖아. 그럼 이거 여기 1과 1이, 2와 2가 3이 3이 동기화되어 있다고 생각은 들어? 다시 말해. 이 1, 2, 3이 서로 동기화되어 있잖아. 1 대입했던 1 나오고 2 대입했던 2 나오고. 그럼 여기 원래 누구 자리인데? 원래 x자리죠. px라고 하잖아요. 그럼 x 대신에 1 대입한 거죠. 그럼 얘도 누구예요? x지. 동기화가 돼 있으니까. 그럼 식은 px가 x라는 뜻 아니에요? 이항하자면 좌변으로 x 이항하면 이렇게 돼야 맞는 거잖아. 이렇게. 됐지? 그러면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이 물어봐 줄게. 요 식은 이 3차 방정식, 이게 3차인 이유는 알죠? 얘가 3차식인데 x 뺐다고 차수가 바뀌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얘가 3차 방정식인데 그럼 여기에 근은 누구야? 1하고 2하고 3이지. 그럼 얘가 근이 1, 2, 3일 거라 식을 이렇게 만들면 되는 겁니다. px 마이너스 x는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 이렇게. 여기 최고차항에 뭐 안 쓰는 이유 알죠? 아까 계수가 1이라며요. 이해돼요? 그럼 내가 알고 싶은 건 이게 알고 싶은 게 아니고 px가 알고 싶은 거 아니야? px를 알아야 뭐 나누든 말든 하죠. 그러면 결론은 px라는 식은 x-1, x-2, x-3의 곱에 여기 있는 마이너스 x만 붕 날아가면 플러스 x로 이렇게 돌아올 거 아니겠음. 이렇게 플러스 x로. 됐죠? 이해 갔죠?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본 거 좀 찾으러 가볼게, 얘들아. Px를 x-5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래요. 이걸 무슨 정리? 나머지 정리라고 하죠. 그럼 이 나머지 정리에서 물어본 건 결국 P5가 얼마니? 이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럼 우리 이 식에다가 뭐만 대입하면 끝나? 5만 대입하면 되죠. 그럼 이걸 굳이 전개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P5만 알면 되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 P5도 구해볼게요. 이제 5 대입하면 5-1은 4, 5-2는 3, 5-3은 2, 그리고 더하기 x자리도 있으니까 5. 잘 풀어놓고 이런 거 빠뜨리면 틀립니다. 가끔 빠뜨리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풀어놓고. 그래서 정리하시면 4, 3이 곱했으니까 24에다가 5 더하시면 정답은 29가 나오겠죠?
혹시 문제 설명에서 더 안 되는 부분, 이해 안 되는 부분, 아니면 식이 왜 저렇게 되는지 잘 모르겠다 이런 거 없죠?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이 px 구하는 게 이 문제에서 핵심은 여기야, 여기. 이거라고. 여기가 가장 메인 부분이야. 이거 가지고 px 만들었다. 여기를 잘 이해할 수 있으면 돼. 지금 보다시피 나머지 정리 단원인데 또 쓰이잖아요. 3차 방정식도 또 쓰여요. 저 아이디어는. 잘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아까 따로 적어드린 거예요. 이해됐죠? 지나갑니다. 그럼. 네, 다른 페이지로 갈게요. 14, 16으로 갈게요. 14번에 A, B, C 순서대로 1, 0, 1입니다. A, B, C 순서대로 1, 0, 1. 그 다음 16번에 인수를 모두 고르라 그랬죠. 기역이랑 디귿이랑 비읍 이렇게 세 개예요. 기역, 디귿, 비읍. 혹시 16번 안 물어봐도 돼요? 오케이. 그 얘기 할 줄 알았어. 이게 인수를 고르라는 게 인수분해 다 하는 얘기인지 뭔지 모르는 사람도 은근 있어 보여서 요거는 조금 설명을 들어갈게요. 자, 봐보세요. X의 6제곱 마이너스 y의 6제곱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저걸 딱 보면 아, 합차네 생각은 들 거예요. 이거 뭐의 합차냐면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 그리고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 이렇게 합차로 인수분해 된 건 알죠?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닌 게 얘도 더 인수분해가 될 거고 얘도 더 인수분해가 될걸? 그럼 더 가볼게. 이거 이렇게 써도 되나? 그 앞에 있는 합하고요, 뒤에 있는 차하고요, 인수를 두 개씩 만들죠. 무슨 말인지 몰라요? 1차, 2차, 1차, 2차 이렇게 가잖아. 내 말은 1차, 1차 모아놓자고 2차, 2차 모아놓고. 그럼 이렇게 되지 않을까? x 플러스 y랑 x 마이너스 y 모아놓고 뒤에는 긴 거 x제곱, xy, y제곱 이거랑 x제곱 마이너스 xy, y제곱 이거랑. 이해했어요? 내 말 무슨 소리인지? 원래는요, 얘들아, 원래는 다 알겠지만 얘예요, 얘. 이거 인수분해하면 이거랑 뒤에 거 이거 나와야 되죠. 이렇게 짝이죠. 맞죠? 원래는. 그리고 차 인수분해하면 가운데 두 개 요거 나와야 되는 거 맞죠? 원래는. 근데 비슷한 것끼리 모아놨다는 얘기야. 이래놓고 찾아보자고. 이제 인수를 고르라고 했으니까. 찾으러 갑니다. 그럼 이거 보여요? x-y? 얘 어디 있어요? 기역에 있잖아요. 그럼 너는 일단 통과. 기역, 기역. 기역 찾으라고. 말을 안 들어. 그 다음 이건 어디 때? 얘는 원래 있어줘야 되는데 없네. 그 다음 이거는 얘가 있는 게 아니고 얘가 있죠. 여기 있어요. 비읍에 있어요. 찾았어요? 그 다음 너네가 잘 못 발견할 만한 게 디귿 답이거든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디귿은 어디 있는데? 이거죠. 이렇게 디귿. 그럼 나 여기서 물어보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있잖아. 봐봐. 혹시 이 위에 없긴 해요. 그 보기에는 없는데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 인수라고 해도 돼요? 보기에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이 없어요. 여기 없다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이 없어요. 없는데 그러면 얘도 인수라고 해도 맞냐고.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 이거 맞아요. 이걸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잠깐만 나 봐봐 얘들아. 숫자로 예를 들어줄게. 너네가 수로 예를 드는 건 좀 쉬워할 것 같으니까. 12가 있습니다. 어? 12를 니네 알다시피 소인수분해하면 뭐예요? 이 정도 안 찾아도 되잖아요. 2의 제곱 곱하기 3 아니야? 4, 3, 10이니까. 그럼 내가 이걸 이렇게 썼다네? 그럼 4 곱하기 3은 12가 아니에요? 맞죠? 내가 무슨 말이 하고 싶어서 이러냐면 여기 소인수분해한 것 중에 2는 12의 소인수 맞지? 3도 맞지? 그럼 4는 약수 맞아? 맞다고. 4가 약수가 맞다고. 소인수는 아닌데 약수는 맞다고. 그럼 내 말은 이거야. x6제곱 마이너스 y6제곱을 더 이상 되지 않을 때까지 인수분해한 게 이게 맞긴 하거든요. 근데 인수분해하세요가 아니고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은 중간 과정이죠. 그렇지만 인수로 볼 수 있느냐 이 얘기예요. 볼 수 있답니다. 이런 원리랑 똑같아요. 4는 아직 소인수가 아니지만 12의 약수인 거 맞죠? 그럼 얘는 아직 최대로 인수분해가 된 건 아니지만 여기에 약수인 건 맞다고요. 그러니까 이 다항식에서의 인수는 너네 뭐라고 생각하는 게 더 좋냐면 위에다가 아예 써놔요. 다항식에서 요 인수라고 하는 개념은 뭐랑 비슷하냐면 잠깐만. 이 글씨를 쓰려던 게 아니었어. 약수 개념이랑 비슷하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럼 내가 말은 안 했다만 너무 당연한 게 그럼 이름 놀리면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도 인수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럼 16번 더 질문 없죠? 오케이. 아, 그럼 한 개 더. 여기서 그러면 16번에서 내가 말한 것도 맞는지 맞춰봐. 다른 문제를 냈다고 쳐봐. 그럼 여기서 x6제곱 마이너스 y6제곱의 약수는 1이다라고 하면 맞아요?
네.
맞아요. 1은 모든 수의 약수거든요. 그럼 다항식에서 1은 모든 수의 인수도 될 수 있는 겁니다. 네, 이건 맞는 말이에요. 알겠죠? 여기 없잖아요. 그러면 안 돼. 1은 당연히 곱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인수로 보는 겁니다.
보기에 1 있으면 1도.
당연하죠. 답에 있으면 체크해야죠. 당연하죠. 있는 건 다 체크해야죠. 다음 페이지로 지나갈게요.
자, 18번, 20번. 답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18번에 마이너스 1이고요. 우리 몇 시 끝나는 거지? 네, DT 어차피 물어볼 거죠? 민서 몇 개?
두 개요.
몇 번, 몇 번?
하나는 안 해도 돼요.
몇 번? 물어볼게 몇 번? 자기 궁금한 것만 얘기해봐. 지금 시간 좀 대충 재보게.
2번이요.
2번? 또, 다른 사람. 1번? 1번, 2번 또. 5번? 1, 2, 5? 3개? 1, 2, 5, 3개? 4번? 요 페이지까지만 얘기하고 그만할게요. 이거 어차피 과제 안 될 거예요. 18번에 마이너스 1이고요. 18번에 마이너스 1. 20번에 나머지 구하는 거죠. 4x제곱 마이너스 7x예요. 혹시 이 두 문제 중에 18번, 20번 중에 나 설명해줘야 되는 거 있니? 없어? 둘 다 넘어가? 그럼 DT 풀고 끝낸다. 잊어버리기 전에 얘들아 우리 과제 스탬프 먼저 확인 좀 하자. 아까 우리 풀던 거 쌤 B 꺼내. 아까 몇 쪽까지라고 했었냐면은 오, 너무 많이 했다. 여러 가지 방정식 오메가랑 그 삼각방정식, 아 삼각이래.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 활용까지였을 거야. 몇 쪽이더라? 73쪽인가 그랬는데, 아, 73쪽에 48번 아까 했잖아요. 그럼 니네가 실제로 푸는 건 47번까지만 풀어오면 되겠죠? 숙제는 거기까지만 할게요. 오케이? 녹화는 꺼야겠다. 어차피 DT 풀 거라 빠진 사람들하고 상관이 없으니까. 다시 말하지만 과제는 쌤비 73쪽에 47번까지만.